안녕하십니까. 문제 퀴즈를 맞추고 굉장히 뭔가 앞전에 너무 쉽게 문제를 드렸는데 어려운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계 디자인 수도 더블유디씨는 도시 발전을 위해 뭔가 핵심 가치를 어, 또 전하고 있는데요. 그 핵심 가치는 무엇일까요? 디자인, 세계 디자인 수도 일 번 속도 경쟁, 이 번 디자인을 통한 삶의 질 향상, 삼 번 산업 생산성 향상, 사 번 교통 효율성 향상. 정답은 일 번? 이 번? 이 번? 진짜요? 바꿀 생각 없어요? 이 번? 정답입니다. 네, 정답이시고요. 도봉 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혹시 한국말이 가능하신가요? 아, 잘 모르시고 Where are you from? 어? 아, 이스라엘. 어, 그렇습니다. 어, this is a big event. 부산 big.